어머님, 아버님들, 현금 인출해도 된다, 안 된다 말들이 너무 많아 헷갈리시죠? 혹시 이런 말씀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현금 천만 원만 뽑아도 국세청에서 바로 조사 나온다. 또는 구백구십구만 원씩 나눠서 뽑으면 괜찮다. 도대체 뭐가 맞는지 헷갈리셨을 겁니다.
오늘은 바로 그 부분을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불필요한 불안과 걱정을 덜고 내 돈을 내 뜻대로 안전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을 아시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들, 현금은 분명 내 돈이고 내가 원하면 찾아서 쓰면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현금만 이렇게 특별히 보고 대상이 되는 걸까요? 내 돈인데 왜 이렇게 간섭을 하지? 하고 속상하셨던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흔적 때문입니다. 집이나 땅을 사고 팔면 등기부 등본에 기록이 남고 자동차를 사면 등록증이 생깁니다. 심지어 몇만 원짜리 물건을 카드로 결제해도 카드사 기록에 다 남지요. 그런데 현금은 다릅니다. 통장에서 뽑는 순간 그 다음부터는 어디에 쓰였는지 누구에게 갔는지 흔적을 찾기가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세무당국은 현금을 특별히 주목하는 겁니다. 실제로 범죄 수익이나 탈세 자금이 현금으로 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법 도박 자금, 고가 물품의 뒷돈 거래, 부동산 다운 계약 같은 것들 말이죠. 만약 이런 걸 방치하면 정직하게 세금 내는 사람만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국제사회도 오래전부터 고액 현금 거래는 반드시 보고하라는 기준을 세워두었고, 우리나라 역시 특정 금융거래 정보법이라는 법을 통해 같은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려 볼게요. 평범하게 생활비를 찾았을 뿐인데 세무조사까지 이어진 육십팔 세 김정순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김 어르신은 늘 현금만 사용해 오셨습니다. 한 달 생활비로 보통 이백오십만 원 정도를 현금으로 쓰셨는데 큰 돈을 한 번에 찾기보다는 에이티엠기에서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씩 며칠 간격으로 자주 인출하시곤 하셨어요. 장을 보거나 병원을 가실 때도 항상 현금만 사용해 오셨죠. 평소에 카드는 전혀 사용하지 않으셨다고 해요. 의외로 그런 어르신들이 많더라고요. 그날도 여느 때처럼 같은 은행 에이티엠기에서 며칠 동안 연속으로 백만 원씩 출금하셨죠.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 패턴이었습니다. 은행 전산 시스템은 동일인이 같은 기기에서 반복적으로 현금을 인출하는 경우 의심거래로 자동 분류합니다. 은행 직원은 이 내용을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했고, 금융정보분석원은 자금 추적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해 국세청에 자료를 넘겼습니다. 그 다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국세청은 김 어르신 명의 계좌와 현금 지출 내역을 교차 분석했습니다. 카드 사용 흔적은 없고 영수증이나 이체 기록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결국 단순 생활비였음에도 불구하고 출처가 불분명한 현금 흐름으로 의심받아 세무조사 대상으로 분류된 겁니다. 김 어르신은 억울함을 호소하며 생활비였다고 설명했지만 증빙이 부족해 상당한 스트레스를 겪고 계십니다. 이 사례가 보여주듯 단순 생활비라도 반복 출금 패턴이 잡히면 시스템상 의심거래로 보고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번에는 현금을 입금했다가 예상치 못한 세금 폭탄으로 이어진 사례입니다. 칠십사 세 박만호 어르신은 농사를 지으며 평생을 살아오셨습니다. 작년에 오랫동안 일구던 밭을 팔면서 수표로 이억 오천만 원을 받았죠. 그 수표를 집에 보관하다가 몇 달 뒤 한꺼번에 현금으로 은행에 입금하셨습니다. 어, 이억 오천만 원이라는 큰 돈이 현금으로 입금되자 이 입금건은 즉시 고액 현금거래 보고 대상이 되어 금융정보분석원으로 전달되고 다시 국세청으로 넘어갔습니다. 그간 신고된 수입 흐름이 크게 없다는 점에서 의심거래로 별도 분류된 거죠. 고령자이기 때문에 더욱 의심을 받게 되었을 거예요. 금융정보분석원은 거래에 대해 출처 불명 고액 현금 입금, 비정기 패턴이다 라는 사유로 국세청에 자료를 넘겼고, 국세청은 박만호님의 금융정보를 정밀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박만호 씨가 밭을 팔았다는 사실은 밝혀졌지만 소득 흐름을 살펴보다가 양도소득세 신고가 전혀 되어 있지 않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그 밭은 십오 년 전에 취득한 것이었기 때문에 양도차익이 크게 발생했고 원래라면 세금을 신고했어야 했는데 당시엔 세무 지식이 부족했고 거래를 중개한 사람도 별도로 안내하지 않아 세금을 내야 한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하셨던 거죠. 국세청은 이 건을 단순 누락이 아닌 탈루로 판단해 양도소득세와 지방세 합계 이천팔백만 원에 더해 무신고 가산세 이십 퍼센트와 지연이자까지 부과했습니다. 만약 고의 누락으로 판정되었다면 가산세가 사십 퍼센트까지 늘어날 수 있었으며 또한 가산세는 종합소득세 등 모든 국세에 적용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고의가 아니었음에도 누락된 세금 신고가 발견되어 무신고 가산세와 지연이자까지 물게 된 것은 최근 강화된 고액 현금 보고와 이상현금거래 보고 시스템 때문인 것만은 확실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제도가 강화되지 않았다면 고액 현금 입금 사실이 국세청에 보고될 일도 세금 누락도 알 수 없었을 테니까요. 박 어르신은 억울함을 토로했지만 제도가 강화된 현 시점에선 출처 불명 고액 현금 입금이 그대로 세무조사와 세금 폭탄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음, 그러면 하루에 얼마까지 뽑아야 안전할까? 매일 조금씩 나눠 뽑으면 괜찮을까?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또 걱정하시는데요. 오늘은 내 거래 정보가 국세청에 어떻게 넘어가는지 그 구조를 먼저 알려드리고 현금을 안전하게 뽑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내 거래 정보가 국세청에 넘어가는 구조는 크게 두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은행 같은 금융기관이 FIU, 즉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하는 단계입니다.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 제도가 있어요. 하나는 씨티알이라고 하는 고액 현금거래 보고입니다. 하루에 천만 원 이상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하면 은행이 전산으로 자동 보고합니다. 은행 직원이 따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이 알아서 에프아이유에 보내는 겁니다. 또 다른 하나는 에스티알이라고 하는 의심거래 보고 제도죠. 금액이 얼마든 상관없이 패턴이 이상하다 싶으면 은행 직원이 에프아이유에 보고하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구백구십구만 원씩 나눠 매일 출금하면 분할 회피로 의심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에프아이유가 모인 자료를 분석해서 국세청이나 수사기관에 제공하는 단계입니다. 에프아이유는 이 자료를 쌓아두고 이상 징후가 있을 때만 분석해서 국세청이나 검찰, 경찰로 넘기는 거예요. 그러니 단순히 천만 원을 넘겼다고 해서 바로 세무조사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에프아이유는 국세청이 요청하면 조세 탄류나 체납 확인을 위해 자료를 넘깁니다. 즉, 은행에서 에프아이유로, 에프아이유에서 국세청으로 이렇게 흘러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같은 날 신한은행에서 현금 구백만 원, 우리은행에서 구백만 원을 출금했다면 보고가 될까요? 아닙니다. 은행별로 따로 보기 때문에 보고되지 않습니다. 그럼 같은 날 같은 은행에서 현금 입금 구백만 원, 출금 구백만 원을 했다면 어떨까요? 입금과 출금을 따로 보기 때문에 이 경우도 보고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같은 은행에서 에이티엠으로 이백만 원, 창구에서 팔백만 원을 출금해 합계가 천만 원을 넘는다면 이때는 보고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계좌이체나 수표 출금은 보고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계좌이체는 그 자체로 기록이 남고 수표도 사용할 때 기록이 남기 때문이에요. 다만 수표를 현금으로 바꾸면 보고 대상이 됩니다. 따라서 가급적이면 현금 거래보다는 이체 거래를 하시는 게 안전하겠죠?
많은 분들이 그럼 매일 구만 구천구백 원씩 뽑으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은행 직원이 고액 현금 거래 보고를 피하려고 쪼개서 인출한다고 판단하면 금액이 천만 원 미만이어도 에프아이유에 보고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은행 직원이 의심거래를 보고하지 않으면 징계나 과태료를 받을 수 있고 고의적으로 누락하면 일 년 이하 징역이나 벌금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은행 직원들이 성실하게 보고하고 있다는 뜻이죠. 에프아이유가 모은 자료는 국세청 세무조사에 폭넓게 활용됩니다. 최근 오 년 동안 국세청이 FIU 자료를 활용한 건수가 무려 육십칠만 건, 그로 인해 추가로 거둔 세금이 약 십일조 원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현금 거래 내역은 조세탈로나 체납 추적에 매우 중요한 자료로 쓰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인출해야 안전할까요? 정답은 쪼개지 말고 최소한의 빈도로 소득 수준에 맞게입니다. 되도록이면 한 은행에서 하루 천만 원을 넘지 않게 출금하세요. 필요하다면 여러 은행에 나눠서 출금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매일 구백만 원씩 계속 인출하는 건 위험합니다. 반복 패턴으로 보여서 의심거래로 보고될 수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쪼개기보다는 최소 횟수, 합리적인 금액, 소득에 맞는 수준으로 인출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반대로 한 달에 한 번 구백만 원을 생활비처럼 인출한다면 은행 입장에서도 자연스럽게 보이고 보고될 가능성은 낮습니다. 단 소득이나 재산 규모에 비해 지나치게 큰 금액을 반복해서 출금하면 역시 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입출금을 해도 불안한 이유는 혹시라도 신고 누락이나 증빙이 부족한 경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앞의 사례들처럼 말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실제 생활에서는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현금을 사용할 수 있느냐겠지요. 어르신들께 도움이 될 만한 몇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튼돈이 주고받을 때는 반드시 증빙을 남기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병원비, 결혼자금, 집 계약금처럼 큰 돈이 오갈 때는 그냥 현금으로 주고받기보다 계좌이체를 활용하시고 이체할 때 메모란에 병원비, 결혼자금 이렇게 남겨두시면 훨씬 안전합니다. 부득이하게 현금을 써야 한다면 간단한 메모라도 남기시거나 차용증, 계약서, 영수증 같은 증빙을 꼭 챙기셔야 합니다. 이런 기록 하나가 나중에 정상거래임을 증명해줍니다.
둘째, 거래 목적을 분명히 하셔야 합니다. 국세청이나 FIU 입장에서는 단순히 현금을 찾았다는 기록만 보고는 그 돈이 어디에 쓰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병원비라면 영수증이, 집 계약금이라면 계약서가, 사업자금이라면 세금 계산서가 있으면 바로 정상거래로 인정됩니다. 반대로 아무 증빙이 없으면 혹시 세금을 피하려는 거 아닐까 하고 의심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쪼개기 인출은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구백구십구만 원씩 나눠 뽑으면 된다는 말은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반복적으로 인출하면 에스티알에 걸릴 수 있고 만약 그 과정에서 신고 누락 사실이 드러나면 본세는 물론 무신고 가산세와 하루하루 붙는 지연이자까지 더해져 결국 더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넷째, 생활비처럼 자주 쓰는 돈은 투명하게 관리하세요. 현금을 고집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카드 결제나 계좌이체도 섞어서 사용 내역을 남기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일정 금액을 반복적으로만 현금으로 찾으면 이상 패턴으로 보일 수 있으니 사용 목적에 맞는 기록을 남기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걱정된다면 전문 상담을 활용하세요. 큰 돈을 현금으로 인출해야 할 상황이 생기면 은행 창구에서 직원에게 물어보시거나 국세상담센터 일이육 번에 전화 문의하거나 세무사에게 간단히 자문을 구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실제로 상담만 받아도 안심이 되고 불필요한 오해를 미리 차단할 수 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들, 보고는 두려운 게 아닙니다. 보고는 단순한 기록일 뿐이고 그 거래가 정당하다면 안전합니다. 따라서 보고를 피하자가 아니라 증빙을 남기자라는 원칙만 지키신다면 현금 사용은 걱정 없이 하실 수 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들, 오늘은 현금 인출 시 국세청에 보고되는 조건과 그렇지 않은 조건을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주변에서 떠도는 말들이 서로 달라서 혼란스러우셨을 텐데 이제는 조금 정리가 되셨을 거라 믿습니다. 오늘 영상이 어머님, 아버님들께 작은 안도감을 드렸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어머님, 아버님들께 꼭 필요한 세금 정보, 생활 정보, 그리고 잘못 알려진 소문을 바로잡는 팩트체크 영상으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르신들의 마음이 조금 더 든든해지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